양양 후진항. 너무나도 익숙한 동해 양양 후진항을 간만에 방문하여 편안한 시간 보냄. 호텔 체크아웃 후 후진항 옆 명소인 바다뷰 제빵소 가서 시간 좀 보내다가 멀리 바다뷰 제빵소가 보임. 간만에 갔더니 2층으로 올라가는 길이 생겼음. 설악해변 쪽에는 사람들이 조금 있었고 주차낚시가 가능한 내항에 언제나처럼 자리 잡음. 언제나 여유있게 낚시가 가능한 내항과 양방파제. 이날따라 유난히 바다와 하늘 조합이 이뻐서 한 컷 찍은 다음 내항 바로 앞에 자리 잡음. 자리 세팅 후 화장실은 가봤더니 예전보다는 못했지만 여전히 잘 관리가 되고 있었음. 자리로 돌아와서 전날 청초호에서 사용한 통발을 또 써서 뭐가 잡히나 보기로 함. 후진항 내항은 2에서 3m 정도로 자작 통발 쓰기에 안성맞춤. 통발 밸런스가 잘 맞아 안정적 입수 가능하여 입구랑 미끼 넣는 곳만 튜닝하면 엄청 잘 써먹을 듯. 낚시하는 동안 아들이 만든 미스테리 서클. 발앞 낚시는 반토막 카드채비로 세팅했는데 반쪽 쓰는 게 훨씬 효율적이라 다음부터 무조건 반만 쓰기로 마음먹음. 통발 집어기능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 카드채비를 통발 근처에 내림. 매우 흡족하게 세팅됨. 조금씩 모이기 시작했는데 올해는 정말 동해 쪽은 복어 풍년인 듯. 애기 복어들 냠냠하는 것 구경하는데 다른 치어들도 돌아다니고 있음.
누가 더 오나 궁금하여 효율이 좋지는 않지만 어차피 다 써야 하기에 감성천하 준비. 잘 마른 집어제를 투하 투하 투하. 복어들이 더 몰려와서 카드채비에 걸린 크릴 뽑아먹기함. 추웅하면서 복어가 아닌 한 친구 숑카처럼 빠르게 지나가고. 나중엔 이런 친구들도 무리를 지어서 무정차로 지나감. 시간이 지나 통발을 꺼내보니 동해 망둥이 친구 들어가 있었는데 통발 세팅하면 뭔가 잡히기는 함. 자리를 살짝 옮겨 통발과 마지막 남은 집어제도 털어넣고. 카드 채비도 던져보았으나 결국에는 아무것도 못 잡음. 망둥이는 새로 산 파워 뱅크로 에어펌프 돌려서 집으로 데려옴. 통발은 깨끗이 씻어서 다음에 또 쓰기로 하고. 아야진항에서 누군가 방치하고 간 12 갯지렁이들도 살려두고. 동해 망둥이 친구는 당분간 관찰 보호하기로 함. 서울 양양에서 가까워 속초 가는 동선에 있는 후진항. 언젠가는 방파제 쪽에도 가서 낚시할 예정. The end.